나우IB의 주가가 매수신호 들어온 이후로 파동을 세게 만들면서 퓨리오사 관련해서 상당히 늦게 반응을 하고 주가 상승 2연속으로 쳐준 다음에 윗꼬리 음봉 캔들 거래량을 6천만 주 가까이 만들어주면서 여기에서 반등을 해줬어야 되는데 반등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뭐 유튜브 내용들 찾아보면 진짜 솔직히 내용이 다 같지 않습니다. 공감하시는 분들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뭐 언제는 지금 얘가 요거 뭐 N자 반등 할 거니 라고 하다가 여기까지 시간 질질 끄니까 여기에서 파동 만들고 올려 칠 거라느니, 원형 캔들 만들 거라느니, 원형 바닥 만들고 뭐 cup and handle 만들면서 치고 갈 거라느니, 6월 3일 이전에 N자 크게 치고 갈 거라느니, 뭐 이런 소리 짓거리다가 이제서는 요렇게 깨고 나니까 장기 보유를 해야 된다라고 정신 못 차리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제가 이전부터 분명하게 말씀드렸었던 내용이 뭐였냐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 기업 개요 여러분들 다 보셨죠? 기업 개요. 기업 개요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대주주가 주주명 정지환 외 7인, 그죠? 얘네가 65.84%를 갖고 있다. 그럼 얘네들이 요런 식의 특징을 보일 때 여러분들 제가 수급 어떻게 봐야 된다 했습니까? 기억하세요? 기억하시죠? 좋아요 눌러주셔야 돼요. 자, 이런 식의 수급 흐름을 보일 때 기타 법인 쪽으로 해가지고 개인 투자자들이랑 물량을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올리는 게 통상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그 흐름이 지금 끝났죠? 그 흐름이 끝났기 때문에 여러분들 요거는 이제 주가가 무너진다라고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제가 아주 오래 전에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기억하시는 분들이 사실 없을 것 같아요. 영상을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꾸준하게 좀 시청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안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중요한 내용들 뒤에 다 있는데 그걸 안 보니까 또 모르고 넘어가시는 분들도 많아요. 정말 속상합니다. 자, 근데 애초에 지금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저를 아직 구독하지 않으시고 처음 만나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우IB를 어떻게 대응하고 계셨느냐 하면 적정가치 평가를 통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를 이미 알고 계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종목을 대할 때 뭐 테마주로 엮였든 정치로 엮였든 적정가격 이하인 종목에서는 그냥 무지성 매입을 하는 거고, 적정가격 위에서 고평가가 되어 있는 종목이라면 우리는 차트와 거래량만으로 대응을 해 나가는 거고, 그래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다 이 적정가격을 보고 이미 대응을 잘 하고 계셨다고요. 여러분들 또한 지금이라도 적정가격 얼마인지 체크를 하시고 대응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당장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까지도 말씀드릴 거예요. 일단 그 전에 이 적정 가격 어떻게 계산하는지부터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지금부터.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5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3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16,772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24년도 12월 16일 날 15,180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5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134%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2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10월 16일, 10월 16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10월 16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010-5741-1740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010-5741-1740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10월 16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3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SOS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010-5741-1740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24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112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100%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실제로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요 게시물 탭을 클릭해 보셨을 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는 이거 자료 받았고 엑셀 받았고 지표 받았어요 라고 5달 전부터 248분이 댓글을 통해 트리니티 증권TV 채널 정말 투명한 채널이에요 하고 댓글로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뭐라고 인증을 해주고 계시냐? 연락 남기니까 묻지도 따지도 않고 100% 무료로 자료 전달을 해주더라 라고 이렇게 5달 전부터 248분이 댓글을 통해 인증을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렇게 인증을 해주고 계시면 제가 바라는 목표를 이룰 수가 있게 되는데, 제가 바라는 목표가 무엇이냐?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싶어 하죠. 다른 애들은 연락 남기면 문자 내겠네, 수익 내겠네, 텔레그램방 들어가게 해주겠네, 자료 주겠네, 난리난리 야단법석을 피지만 제가 연락 정말 궁금해서 해봤거든요. 몇 날 며칠 몇 개월이 지나도 답장이 없더라고요. 아니 그럴 거면은 문자를 왜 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연락을 안 하시는지도 알겠어요. 100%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도. 그래서 제가 이런 놈들이랑은 다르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받아가시는 분들이 댓글 남기시라고 하는 거고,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니까 여러분들이 무료로 받아가시고 댓글 남겨주시니까 진정성을 느끼신 거고, 그죠? 그래서 투명성은 요 댓글로 인증되는 거고, 요러한 선순환 과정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10,000명, 2만 명, 10만 명 구독자를 달성하고 선한 영향력을 행사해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받아가시는 분들은 댓글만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무료예요. 100% 무료. 돈 안 받아요. 주식으로 돈 벌고 있는데 왜 여러분들께 요가 자료 좀 전달드렸다고 돈을 받아야 됩니까? 저는 구독자 쌓아나가면서 자아실현을 하는 게 목표예요. 댓글 꼭 남겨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래서 나우IB 지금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 위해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가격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돌파를 못했죠. 그러니까 맞고 떨어지고 있는 거고, 지금 같은 경우에 21선을 깨고 지금 강하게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 이탈하면 절대 안 된다 했습니다. 요 일목균형표 빨간색 구름 있죠? 여기 뚫고 떨어지게 되면요, 이거 진짜 무조건 손절을 하는 게 저는 99% 정답이라고 봅니다. 손절을 하는 게. 근데 만약에 여기 왔다가 진짜 만에 하나 케이스로 이렇게 반등하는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럴 때는 요 기준선 구간까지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반드시 익절을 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발 제발 대응 잘하세요. 제발. 지금 정말 중요한 순간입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혼자서 내가 대응을 잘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요. 010-5741-1740번호로 나우IB 대응, 나우IB 대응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각각의 평균 단가와 목표하시는 바에 따른 대응이 가능하시게끔 텔레그램방 초대를 통해서 조치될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야기 드리면서 영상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